안녕하세요, 뚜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저희 점심값 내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게임을 할 거냐? 일단 제가 즐겨하는 게임이 하나 있거든요. 동물들을 이용해가지고 길을 건너는 게임입니다. 이 길 건너는 게임에서 이백오십 점 이상을 받게 되면 이 점심값은 제가 사고, 그리고 만약에 못 넘을 시 뚜가 저한테 이 이만 팔천 원 점심값을 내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제한 시간은 음식이 오기 전까지 깨야 됩니다.
합니다.
자, 시작.
근데 왜 이백오십 점이야? 잠깐 생각해보니까.
아, 저번에 이백 점을 깨시더라고. 그래서 아,
가짜? 아, 아, 짜증나.
오십 점. 오.
아, 아, 마음이 너무 급해.
천천히 천천히.
아니, 이거 근데 불공평한 게임이라 생각해.
진짜 핑계다.
불공평한 내기야.
왜?
아니, 갑자기 이백 점부터 못한 사람한테 이백오십 점을 이 짧은 시간에 넘어야지 밥을 사준다는 거는.
아, 그래 이백 점.
아.
아. <laughs> 쉽게 수긍하는 그녀.
아, 침착해야 돼.
어,
어머, 어, 어, 어! 약간. 에이, 옆으로는 안 가지네.
진짜 양아치야?
와, 아, 아, 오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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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해. 할 수 있어. 백이십삼이네.
이백 점이라 했지?
아, 이백 점.
아! 오, 뭐야?
와, 살았네?
어.
안 되겠다.
오빠, 백육십, 백육십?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야, 방해하지 마세요.
<laughs> 지금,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어. 아!
아, 아, 백칠십이.
아니, 왜 이렇게 흑백이 많냐? 많냐?
흑백이 많냐?
아, 방해 좀 하지 마라.
아, 닭으로 도전하는 중.
오빠가 또 닭띠잖아. 오빠가 닭띠잖아. 내가 이거 오빠라 생각하고 목숨을 구해볼게.
<laughs> 잘해라.
아!
오, 지금 오빠, <laughs> 오빠 지금 독수리한테 물려갔는데?
살았어. 독수리.
뭐 독수리한테 물려갔다고? 지금 마음에 망설임이 있어. 길 건너는 데는 강단이 있어야 돼.
잠깐만.
때론 주의하면서 강단이 있어야 되는 게 이거야. 길 건너 도모다치들이란 말이야. 좋아, 그거야. 일단 건너. 그렇지, 그 강단이야, 그거야.
오,
그래, 그 강단이 있어야 돼.
아, 좀 시끄러워.
그리고 신중함, 안전운전.
아, 잠깐만. 아, 오빠 때문에.
어, 맨날 오빠 탓. 음식이 왔어요.
아직 만두 안 왔어.
오케이. 뚜가 사는 거지만 맛있게 먹어. <laughs> 이거 평소에 게임 해야 되지.
근데 이거 근데 왜 나 동의 안 했어 이 내기?
<laughs> 으, 양아치다. 또 칼국수 맛이 어때?
맛있네요. 잘 먹겠습니다.
뭔 소리야? <laughs> 어, 진짜 맛있다. 또 잘 먹었어.
엄마 잘 먹었어.
<laughs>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아니, 잘 먹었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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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잘 먹었다고.
아, 잘 먹었다고. <laughs> 자, 계산서야. <laughs> 다음부터 다음부터 게임 해.
알았어.
아, 그래 그래.